안녕하세요, 해바찌입니다. 저번 영상에서 카메라 뭐 살지 엄청 고민했었죠? 뭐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답은 거의 정해놨었습니다. 그런데 왜 안 사고 버티고 있었느냐? 캐논에서 크리에이터 크루 모집이라고 뽑히면 알 오십을 준다길래 신청을 해봤는데 역시 될 리가 없죠. 그래서 더럽고 치사하다 하고 안 사려 했는데 어쩌겠습니까? 이미 뽐뿌가 가득 찬걸요. 아무튼 그래서 샀습니다. 고양 일렉트로마트에서 백십구만 구천 원에 구매를 했고요. 서비스로 이 뾱뾱이 하나 받았습니다. 어차피 제 돈 주고 산 거니까 공부할 겸 구매기와 세팅기 이야기 해볼까 합니다. 참고로 전 이번에 카메라를 처음 사본 아예 초보이고요. 그래서 카메라 잘 아시는 분들이 보신다면 불편하실 수도 있는 내용이 있을지도 모르는데 친절하게 조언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진과 영상에 대해서는 다음 편에 자세히 다뤄보도록 할게요. 저도 지금 공부 중이거든요. 우선 구매기입니다. 제가 일렉트로마트에서 구매한 이유는 요 뾱뾱이 하나라도 받기 위해서. 현재 알 오십은 신제품이라 그런지 어디서든 정가에 판매를 하는 듯 하더라고요. 진짜 이번에 캐논 치사하다 느꼈던 것이 하나 있는데요. 캐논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면 첫 구매 쿠폰이라고 이스토어에서 구매 이력이 없는 고객에게 십 퍼센트 또는 오 퍼센트 할인 쿠폰을 줍니다. 그런데 알 오십은 쿠폰 사용이 안 되더라고요. 알 오십을 입문기로 홍보를 하고 있잖아요. 입문하는 자를 위한 기기인데 첫 구매 혜택을 못 받는다니 아무리 새 제품이라지만 좀 치사한 거 아닌가요? 알 텐에 첫 구매 혜택을 적용하면 알 오십과 가격이 똑같아지는데 이런 가격 측정이 맞는 건지 좀 아쉽기는 했습니다. 뭐 어쨌든 그럼에도 알 오십이 잘 나가는구나 싶었던 게 여러 곳에서 품절되고 있더라고요. 아, 잘 팔려서 또 하나 문제인 게 있습니다. 바로 알 오십 구매 프로모션인데요. 오월 삼십일일까지 제품을 구매하고 정품 등록을 하면 주는 사은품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세 가지 사은품 중 가장 받을만한 삼각대 그립이 임시 품절이더라고요. 우선 왜 삼각대 그립만 받을만 하냐면 배터리는 가격도 가격이지만 충전 편의성 때문에 호환용 배터리를 많이 사서 쓰더라고요. 정품 배터리 충전기는 한 개씩밖에 충전이 안 되는데 알리에서 판매하는 이런 호환용 충전기는 한 번에 여러 개 충전할 수 있어서 좋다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에스디카드도 육십사 기가면 너무 작죠? 최소 백이십팔 기가는 돼야 포케이 영상 기준 두 시간 정도 촬영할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해 사은품 일 번을 받아봐야 크게 활용성이 떨어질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롯데백화점 상품권은 굳이 말하지 않겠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무조건 삼각대 그립을 받는 게 이득이다 싶은데 임시 품절이라니 이거 환불해야 하나 생각들 정도였습니다. 그래도 임시라는 단어가 붙어있으니 고객센터에 문의해본 결과 오월 초에 소량 입고된다고 하더라고요. 무조건 그때 어떻게든 신청해야 합니다. 진짜 신청 못하면 저 너무 슬플 거예요. 혹시 지금 알 오십 구매를 계획하고 계신다면 꼭 이 내용 참고하시고요. 삼각대 그립이 한정 수량이라고 표기되어 있는 만큼 언제 없어질지 모릅니다. 뭐 이래저래 계속 어쩌지 저쩌지 고민하던 중에 일렉트로마트에서 국민카드 십 개월 무이자도 된다 그러고 담당자님이 너무도 친절하게 사라 사라 꼬시는 설탕 발림에 저도 모르게 손에 박스 들고 집에 왔더라고요. 그런데 참고로 캐논 홈페이지에서는 십팔 개월 무이자도 하고 있습니다. 항상 뒤늦게 알게 되는 정보죠. 어쨌든 이미 질렀고 사은품도 입고될 예정이라고 하고 에라 모르겠다 개봉했더랬죠. 너무 신나서 뜯는 바람에 언박싱 찍을 생각도 못했고, 근데 언박싱 찍을 이유도 없었던 게 정말 홈페이지에 나와있는 요 기본 구성품이 끝입니다. 뜯었으니 세팅을 해야겠죠? 우선 그 전에 에스디카드를 사둬야 합니다. 저처럼 초보자분들에게 어려운 것도 에스디카드 선택인 것 같습니다. 에스디카드 종류가 진짜 많더라고요. 전 에스디카드가 거기서 거기라고 생각했는데 아니더라고요. 에스디카드 설명해주는 거 보는데 머리 아팠습니다. 그냥 다른 거 필요 없이 샌디스크 익스트림 프로 제품을 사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제품을 가장 많이 추천해 주시더라고요. 마이크로 에스디카드는 자료가 날아갈 수도 있다고 하니 일반 에스디카드로 사세요. 그리고 또 사둬야 할 제품이 현재는 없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일반적으로 카메라 구매할 때 부가적인 제품으로 카메라 가방, 케이스, 보호필름 등을 같이 구매하기 마련인데 알오공이 신제품이라 그런지 부가적인 액세서리가 없더라고요. 다양한 액세서리가 얼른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카메라 본체에 렌즈를 연결해 주겠습니다. 먼지가 들어가지 않게 조심히 커버를 분리하고요. 빨간색에 맞춰서 시계 방향으로 돌려주면서 결합하면 됩니다. 배터리 커버를 열고 배터리와 에스디카드를 넣겠습니다. 방향이 있으니 방향을 잘 보고 넣어줘야 합니다. 이제 전원을 키면 언어와 날짜, 시간 세팅 화면이 나옵니다. 그리고 스마트폰에 연결할 수 있게 안내 가이드가 나옵니다. 설정이 끝났으면 사진을 찍을 수 있는데 전 초보라서 굉장히 당황했습니다. 렌즈를 촬영 준비 위치로 돌려주라고 나오더라고요. 보니까 렌즈를 손으로 잡고 반시계 방향으로 돌려줘야 합니다. 자동으로 나오거나 그러지 않더라고요. 알아보니 소니에서 특허를 내서 그런 거라 하던데 이렇게 손으로 돌려줘야 하고 경통이 튀어나와 있어야 한다면 여러모로 불편하겠구나 싶긴 했습니다. 이제 저는 초보답게 위에 다이얼을 하나씩 돌려가며 사진을 찍어봤습니다. 뭐가 뭔지 모르겠더라고요. 각 사진과 영상 비교는 다음 영상에서 자세히 다뤄볼 예정이고 우선 기본 세팅을 좀 만져줬습니다. 첫 번째 사진기 메뉴 일 번에서 화질은 제이피이지에서 제일 첫 번째 거를 선택해줬습니다. 로우 파일은 전문가분들이 색보정하거나 할 때 쓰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미지 가로 세로 비율은 십육 대 구로 해줬고요. 비율은 취향에 맞게 하시면 되겠죠? 이번 메뉴에서는 카드 없이 셔터를 누름이 on으로 되어 있을 건데 전 off로 바꿔줬습니다. 이건 에스디카드가 들어있지 않더라도 카메라 셔터가 작동하게 되는 설정입니다. 매장 같은 곳에 전시되어 있는 제품들 보면 에스디카드가 들어있지 않더라도 찰칵찰칵 잘 작동하잖아요. 그런 목적의 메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카메라 제품들은 중고로 처분할 때 사용 컷수 이런 것도 중요하게 여겨지는 것 같던데 쓸데없이 컷수 올라가면 좋을 거 없겠죠. 삼 번에서 다른 거 건드릴 건 없는 것 같고 터치 셔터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은데 터치 셔터를 설정하면 말 그대로 터치하면 사진을 찍게 되는 메뉴입니다. 빠르게 사진 찍고 싶으신 분들은 터치 셔터를 해둬도 좋을 것 같긴 한데 개인적으로 터치로는 초점 잡을 때 쓰는 게 더 낫지 않나 생각해봅니다. 그리고 오 번 메뉴에서 동영상 녹화 크기를 설정할 수가 있는데 전 포케이 삼십 프레임을 기본으로 설정해놨습니다. 포케이 삼십 프레임이 안 떠있다면 당황하지 마세요. 스패너 메뉴 이 번에 가보면 비디오 형식을 선택할 수가 있는데 여기서 엔티에스씨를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저도 이거 찾는데 한참 걸렸네요. 그리고 자동 레벨은 카메라의 수평을 맞춰주는 기능인데 전 설정으로 세팅해뒀습니다.
있는 기능인데 다 써먹어야 좋겠죠? 동영상용 셔터 버튼 기능을 보시면 측광 플러스 서보 에이에프라고 되어 있는데, 측광은 빛을 측정한다는 의미로 적정 노출값을 알아서 맞춰주는 기능이며, 서보 에이에프는 움직이는 대상을 따라 초점을 자동으로 잡아주는 기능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이야기하고 마무리할까 합니다. 카메라를 처음 사다 보니 어떻게 찍어야 좋을지 계속 공부 중인데 쉽지 않네요. 개인적으로는 입문기인 만큼 최대한 설정 안 건드리고 오토 모드로 잘 찍는 법을 연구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궁금하신 점이나 조언해 주실 게 있다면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소통하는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영상이 아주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